안녕하세요. 골드나라 배재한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해점에 왔어요. 저희들 진해점이 창원점하고 진해점을 매장을 오픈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진해는 제가 가끔씩 물건도 갖다 주고 물건도 가지고 오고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진해점 왔으니까 뭐 또 준비가 안 된 상황이죠, 항상. 그런데 또 진해점 이렇게 또 소개도 한번 하고, 제가 오늘은 아주 간단한 거 한 10분 이내로 즉흥적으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한번 좀 비춰주세요, 우리 매니저님. 진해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옆에 보시면 귀걸이들이 있습니다. 귀걸이들이 있고 예쁜 귀걸이들 신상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격도 완전 저렴하게 했으니까 진해에 계신 분들은 방문해 주시면 돼요. 진해점은 진해의 중심이 석동 롯데마트예요. 롯데마트 안에 오시면은 1층에 식당가 앞에 저희들이 바로 있어요. 이제는 저희 골드나라 앞에 식당가가 있다고 표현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쫙 비춰주세요, 전체적으로. 왜 그냥 가기가 뭐하냐면은 이 소파가 너무 이쁘죠? 소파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갈 수가 없어요. 잠시라도 촬영을 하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우리 지금 진해점장님은 부끄러워서 숨었는데 왜 숨었는지 모르겠어요. 혼자서 지금 빵 터졌습니다. 자, 제가 여기 앉아서 멋집니다. 정말 멋집니다. 여기 오시면은 아메리카노, 맛있는 아메리카노하고 또 좋은 또 주얼리 감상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지금 주제를 하나 굉장히 쉬운 걸 한번 해볼게요. 순금 목걸이 보통 하실 때, 순금 하실 때 10돈 하고 싶다, 그 다음에 20돈 하고 싶다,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하시는데 그냥 10돈 하고 싶다, 20돈 하고 싶다 이러면 요 부분은 이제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순금 10돈 하고 싶다 이러면 약간 막연한 게 있는데, 매니저님 앞으로 와서 잠깐만 비춰주시겠어요? 여기에 뭐 가격은 저희들이 카드 결제 가능 금액으로 표기해놨는데 그건 보실 필요가 없고요. 중량을 한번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38.16g 되어 있죠. 여기는 37.65g 되어 있고, 여기 이거를 쉽게 얘기하면은 요거는 순금 10돈에 이걸 장식이라 그러거든요. 잠금장치. 여기 조금 하얀 거 보이시죠? 요 부분은 순금은 굉장히 물러요. 무르기 때문에 휘어지고 늘어나고 잘해요. 그래서 혹시 고리 부분, 연결 부분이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18K 장식으로 이렇게 한 거거든요. 18K 고리 또는 장식이라고 해요. 우리 업계에서는 장식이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38.16g이에요. 계산기 제가 한번 해볼게요. 38.16, 한 돈이 3.75g이거든요. 나누기 3.75g 하면은 10.176 돈이에요. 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노란 부분 여기까지는 순금 10돈이고 18K 장식이 0.176돈 더 추가로 됐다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보면 0.176돈. 근데 저희들이 도매 공장이나 결제할 때는 여기까지는 두 줄짜리까지만 하거든요. 반올림해서 줘야 돼요. 그럼 0.18돈을 계산해서 줘야 돼요. 오늘가 기준 현금가가 18K가 15만 4천원 정도 나와요. 아니, 15만 4천원 정도 나와요. 0.18 곱하기 15만 4천원 하시면은 4만, 이 계산이 이상하네요, 계산기가. 0.18 곱하기 15만 4천원 하시면은 27,720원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대략 3만원 정도가 요건 18K 장식이 추가된 거예요. 요 제품을 할 때는 좋습니다. 순금 10돈에 환산되어 있는 거고, 요 밑에 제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중량이 37.65g 되신 거 보이시죠? 여기서 37.65g 하시면 나누기 3.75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10.04돈 나오죠. 여기는 순금 10돈 가격으로 18K 장식까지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중량으로는 0.4돈이 더 들어갔어요. 근데 왜 10돈이 아니고 10.04돈이냐 그러면은 18K 가격이 순금 가격보다는 약간 싸잖아요. 그래서 순금 10돈 가격으로 만들 때 18K 가격 중량을 조금 더 준 거예요. 근데 고객님들이 나중에 팔 때는 여기를 떼내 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순금은 실제로 여기가 9.8돈 정도 될 거예요. 그 정도 되고 나머지가 0.24돈 정도가 뭐 18K가 되겠죠. 아니면은 그 차이에서 오차 범위가 있는데 저희들이 10돈, 순금 10돈 환산으로 주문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순금 10돈 가격만 가지고 하면 이렇게 나오고, 순금 10돈에 장식 별도 해가지고 하면은 10.18돈. 팔찌 같은 경우 두꺼우니까 장식 비용이 더 많이 나오겠죠. 항상 별도로 하시는 게 고객님들한테 유리해요. 왜냐하면 여기까지는 노란 부분 순금 10돈에 장식이 별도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뭐 순금 10돈 가격하고 순금 10돈에 장식 별도 가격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그 제품을 선정하실 때, 주문하실 때 하실 수 있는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